경남의 민심을 더 가까이에서 듣기 위해 새로운 발걸음이 시작됐습니다. 국민의힘 경남도당을 이끌게 된 강민국 위원장. 강민국 위원장은 앞으로 열여덟 개 시군을 하나하나 찾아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그 첫걸음은 바로 김해입니다. 민생 백도시, 민심을 듣고 개혁으로 답하다. 지금 그 여정이 시작됩니다. 첫 일정은 김해 삼방시장. 사람 사는 냄새가 가득한 이곳에서 상인회와 함께 민생 간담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안호영 상인회장을 비롯한 여러 상인회 임원들이 참석하였습니다. 지역의 도의원과 시의원들도 자리를 함께하며 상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소박하지만 진솔한 대화 속에서 시장 사람들의 하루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간담회가 끝난 뒤 발걸음은 곧장 시장으로 이어졌습니다. 추석을 앞둔 삼방시장은 분주하면서도 정이 넘쳤습니다. 강민국 위원장과 시 도의원들은 상인들과 인사를 나누고 가게마다 안부를 전하며 필요한 물품들을 구입했습니다. 어느 가게에선 떡을 맛보고 또 다른 곳에서는 생활용품을 챙겼습니다. 시장 음식을 함께 먹으며 상인들의 이야기를 듣는 모습은 명절의 온기와도 닮아 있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시장의 활기와 사람들의 진심이 그대로 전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여기 삼방시장에서 떡집을 운영한 지 거의 언 한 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두 자녀 키우면서 좀 잘 돼보려고 뭐 쉬는 날 없이 뭐 이것저것 뭐 여러 가지 다 하고, 코로나 때도 뭐 인터넷 판매까지 하려고 노력하면서 열심히 운영 중인데, 그 덕분에 지금 뭐 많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장사하려고 노력 중이고요. 뭐 국민의힘에서 많이 도와주시면은 앞으로 더 힘내가지고 뭐 장사도 잘하고 두 아이도 열심히 키우는 그런 상인회가 되겠습니다. 네, 많은 도움 됐습니다. 국민의힘 화이팅!
예, 우리 삼방시장이 이제 뭐 한 삼십 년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오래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요즘 뭐 경기도 안 좋고 다들 이렇게 힘들어하는 가운데서 우리 경남도당에서 삼방시장을 찾아주셔서 또 이렇게 격려까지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시장이 지역 상권과 함께 이렇게 상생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앞으로도 경남도당이 적극적인 그런 관심을 갖고 이렇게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오후에는 정책 간담회가 이어졌습니다. 홍태용 김해시장을 비롯한 집행부 국장들 그리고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김해에서의 하루는 그렇게 흘러갔습니다. 시장에선 사람들의 숨결을 듣고 시청에선 정책을 이야기했습니다. 겉으로는 다른 풍경 같아 보여도 그 안에는 같은 목표가 있습니다. 도민의 삶을 조금 더 나아지게 만들자는 마음입니다.
오늘 민생협의체를 우리 경남의 심장인 김해에서 시작했습니다. 아, 우리 국민의힘이 아, 우리 도민들로부터 받은 사랑을 이제 우리 도민들에게 드릴 어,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정말 처절하게 반성하고 또 낮게 치열하게 도민을 섬기겠습니다. 아, 앞으로 더욱더 우리 국민의힘 경남도당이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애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김해 방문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강민국 위원장은 경남 열여덟 개 시군을 차례로 찾아갑니다. 발로 뛰며 만나고 직접 듣고 또 함께 답을 찾아갈 것입니다. 민생 백도씨, 도민의 목소리를 뜨겁게 듣고 개혁으로 응답하겠다는 약속. 그 여정은 이제 막 첫 페이지를 열었습니다. 강한 대한민국, 강민국이 만들겠습니다.